같은 길드끼리도 되는지 한번 보게.
뭐?
이 아레나.
아, 어, 어.
같은 길드도 되는지 한번 봐야 될 듯.
오케이, 갈게.
음.
먹었어, 먹었어.
수리 좀 하고 올게. 빨리 와. 너 여기 그 립 저거 해놨지?
당연히 해놨지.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장비 수리 좀 하고 올게. 보여줄게. 최초 일 대일 아레나 맞짱 뜨는 거점 넓이는 똑같아. 다른 거 없던데?
이러,
왜 저래서 나는
아, 이 스피어 라인 공장이 있으면
더 높은 등급을 만들 수 있어.
무기, 아, 무기, 이거 무기 아닌데. 이 스피어 제작대가 필요가 없는 거네?
맞지, 맞지.
그치, 그거 버려야지.
음, 음.
이번에는 너 개구리니까 칼개구리 넣어서 가야겠다.
뭔데 랩 사십이야, 열받게. 나 이십오인데.
그러면
약간 이렇게 약간 저거처럼 싸우는 거야.
이걸 없애고.
<laughs> 멀리서 때려버리기.
아야, 아, 그 딜이 안 들어간다, 그거는.
링 좀 치는데,
잠깐만, 그러면은 이거 상급 작업대가 있으니까는
어허. 그 위에 작업대 있으면 필요 없지.
원시인 작업대는 필요가 없고.
근데 그걸 이제 또 여러 개 설치하는 이유는 여기선 이거 작업하고 여기선 저거 작업하고 그걸 위해서.
그럼 상급 작업대를 더 깔아놓으면 되는 거잖아.
일단은 하나만 하는 게 좋아. 처음에는. 이제 재료가 충분하고 만들 게 좀 많아질 때
어.
이 새끼 문둥이로 존나 패, 이 개새끼.
음,
누구 헬고트랑 맞짱 떠도 너 질걸?
음, 상급 작업대.
무빙? 무빙? 어이구, 씨발.
<laughs> 혼자서 무빙이 지랄하다 뒤져봐.
렉 걸려서 그래, 렉 걸려서. 씨발.
어, 단체전이야. 근데 이제 얘가 죽으면은 게임 끝. 아, 그러니까 조련사가 죽으면 게임 끝. 뭐 없나?
그 진짜 컨텐츠가 이거 말고 없나?
원래 이런
<laughs> 다른 게?
공성전 할 수도 있지. 우리끼리 이제 거점 가가지고 거점을 턴다던가.
공성전.
그러니까 뭘 가져가진 않지만 그냥 펫을 다 죽여버리는 거지.
아,
성장이 느리게.
음, 음.
성장 속도를 늦추는 거지. 너 집이 어디라 했지?
나 그, 데빈용.
베비뇽인가?
아, 드리북이 들어와. 드리북이, 드리북이.
아, 여기 위에다. 어디 한번 해볼까? 습격 한번 해볼까?
응, 습격해, 습격해. 애들 와.
덤벼 이 잔발이다. 뭐야?
어, 뭐야, 애들 왜 느낌표 안 뜸?
뭐야? 이거 서버 렉인가 본데?
뭐야?
얘들.